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우리 HK이노엔이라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가지고 성과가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지금 차트 그래프만 놓고 보더라도 굉장히 극과 극을 달리셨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잘 먹고 잘 빠졌다. 두 번째, 물려버렸다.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선택했다라는 것 자체, 지금 최근에 이런 약세 흐름의 시장에서 이런 종목을 선택했다라는 거는 솔직히 잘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valuation대로 시장을 평가를 하지 않아요. 아직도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은 보면요, 외국인들은 공매도 치기 바쁘고 기관들은 테마주나 이런 것들을 자기들이 돈으로 끌어올려서 시세를 만들기 바빠요. 그래서 지금 최근 같은 경우에도 순매수 상위 종목들을 보시면은 뭐 몇 개 이렇게 있는데, 그런 종목들만 놓고 보더라도 제가 검토를 해보면 value를 가지고 들어가는 종목들이 없어요. 다 지금 테마주나 기술 관점, 그 다음에 어떤 이슈가 있어서 급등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딱 들어가가지고 가치주가 아닌 테마주인데 외국인들 들어온다, 기관 들어온다 이렇게만 보고 들어가면 호되게 당해요. 그래서 지금은 굉장히 매매 자체가 전반적으로 너무 어려운 시장인 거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선택했다라는 거는 지금 꼭 뭐 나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HK이노엔 기준으로 봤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머크 관련주로 엮였잖아요. 지금 경구용 치료제로 인해서 결국에 시장에서 가장 필요로 하고 가장 준비가 또 되어야 하고 우리가 일상생활로 복귀하기 위해서 굉장히 큰 열쇠를 쥐고 있는 게 바로 이 지금은 경구용 치료제입니다. 백신은 이미 좀 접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백신에 대한 약발은 다 시장에 녹아났기 때문에 이제는 뭐가 필요하다? 결국엔 치료제인데, 이 치료제를 통해서 with 코로나와 그 다음에 이제 reopening 관련주들도 움직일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로, 그죠? 이걸로 통해서 다양한 변화가 불러일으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이슈거리는 맞아요. 그래서 관련주로 HK이노엔을 접근을 하셨다면 저는 잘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찌됐건 간에 일단 시도는 좋았다, 잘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공격적인 성향은 너무나 빠르게 급변하는 시세에 따른 여러분들이 단기적 관점으로 대응이 좀 칼같이 이성적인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당장에 보면서 막 그냥 막연하게 버티자, 물리면 버티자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기에는 조금 성향이 맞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잘 인지를 하고 다음부터는 어떤 시장에 이슈가 있을 때는 그런 주도하는 종목을 가지고 접근해서 그렇게 수익을 챙기겠다라는 포부로 들어가시는 거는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기준이 아닐 때는 확실하게 딱 깔끔하게 대응을 좀 해나가자라는 거고, 이런 차트 그림들도 사실은 기술적 관점으로 굉장히 이게 어렵지 않은 그림이긴 해요. 근데 이런 거는 개별적인 매매를 좀 하셔야 되는 유형인 거죠. 아무튼 좀 그런 그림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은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빠져나올 수 있냐 없냐, 혹시나 물린 분들 빠져나올 수 있냐 없냐를 놓고 본다면 사실 이런 신규 상장 차트는 또 예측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한 번에 반등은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가격대가 어느 가격대냐에 따라서 올라올 수 있냐 없냐, 이 종목을 반등을 그나마라도 할 수 있냐를 기준을 잡는 거는 이 많은 시장 참여자들입니다. 이 어려운 시장에서도 1.6조 원대의 거래 대금을 발생시켰는데 시가총액이 지금 1조 6,800억 원이에요. 이 종목 자체가. 그래서 시가총액 한 바퀴만큼 다 돌았는데 제약주들이 최근에 좀 분위기가 좋지 않죠. 그래서 좀 다 같이 빠지긴 빠졌지만 제약주가 다시 주도하는 흐름을 가져오기에는 좀 어려울 거예요. 당분간은. 왜냐면 우리나라는 지금 전체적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며 valuation적으로 펀더멘탈적으로는 데미지가 없지만 굉장히 value가 저렴하게 내려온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제 시장이 빠질 만큼 빠지면은 우량주 위주로, 특히나 코스피 위주로 해가지고 시장을 주도해 나갈 겁니다. 그 코스닥 같은 경우 특히나 제약바이오 종목들은 시장이 안 좋을 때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특징적인 건데 지금 코스닥 종목들을 가지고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 그래서 반등이 아예 가능성이 없다 이건 아니지만 단기간에 뭔가 노리기에는 조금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가 좀 좋지 못하다. 그런 상황이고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죠. 패닉 리스트 준비했냐? 억울한 주식을 찾아라. 저는 단타 수장 준비가 다 되어 있다. 이미 회원님들께 매수를 권하고 있다. 배당도 주고요. 향후에 다가올 어떤 정부 정책적인 측면에도 수혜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시장의 평균치에도 못 미치, 시장이 지금 코스피가 이렇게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코로나 이전 수준에 머물러 있는. 근데 역대 사상 최대 실적이야. 공매도가 지금 엄청나게 또 난리죠. 공매도의 타겟이 되지 않는 종목이에요, 얘는. 그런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부터는 매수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릴 게 뭐냐면 우리 VIP 회원님들께 오늘부터 교육을 시켜드리고 있는 게 뭐냐면요. 시드머니 탓하지 마라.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투자금이 작아서 돈을 못 번다? 그런 탓하지 마라. 돈 적다고 적은 돈으로 큰 돈 벌지 말라는 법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는 방법만 알면 100만 원이 됐든 1000만 원이 됐든 그 돈으로 수백억 원을 벌 수도 있는 거예요. 1000만 원으로 100억 버는 거 왜 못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런 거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종목들을 선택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오셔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 보고 좀 공부를 하시면 HK이노엔 같은 종목들 가끔 단타로 접근해서 수익을 좀 챙기고자 하는 종목들이긴 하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 오히려 지금 같은 폭락장 하락장에서 여러분들이 더 집중적으로 사야 되는 종목들이 따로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앞으로 여러분들 자산을 진짜 수십억, 수백억 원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그런 종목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VIP방에서는 종목뿐만 아니라 모든 것들을 다 제공해드려요. 종목도 제공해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분석을 해야 되는지 교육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여러분들도 슈퍼 개미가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방법에 대한 것들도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천을 하냐 마냐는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실천은 여러분들의 몫이지만 저는 방법을 다 가르쳐 드립니다. 성공할 수밖에 없는 방법. 그래서 향후에는 정말로 여러분들 전략적이고 집중적인 이런 매매와 투자를 하기 위해서 저는 좀 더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을, 그런 가이드를 잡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는 한 달에 44만원, 두 달에 77만원이지만 지금도 이 금액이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근데 뭐 성향이 맞지 않는 분들은 아깝다고 생각하시겠죠. 근데 여러분들께 향후에 정말 제가 가격을 더 인상시킬 건데, 그 인상시킨 이유가 더 값어치가 있는, 지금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지만 이제는 정말로 와서 깨작깨작거리고 이런 분들 말고 제대로 돈을 벌고 제대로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고 진짜 주식 투자로 인해서 인생을 바꿔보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께 더 진지하게 저는 가이드를 잡아드리고자 가격을 더 인상시킬 계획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뭐 나 영업적으로 하고 싶어서 한다 이런 거 아니에요. 아직도 저는 뭐 지금 수준으로도 제 밥벌이는 다 해요. 근데 저는 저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정말 인생을 한번 바꿔서 경제적 자유와 삶의 여유, 직장인분들 뭐 꼭 전업 투자자 해야 되나? 전업 투자 안 해도 돼요. 전업 투자 안 해도 됩니다. 나 지금 시드머니가 1억이에요. 그럼 1억 가지고 100억 만들어서 전업 투자 하세요. 그러면. 응? 직장인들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거고요. 다 됩니다. 조건이라는 게 없어요. 왜? 주식시장에 뭐 조건 갖고 들어옵니까? 만 19세 이상만 주식하라고 해요? 시드머니 10억 이상만 들어와서 주식하랍니까? 조건 없어요. 누구나 평등한 시장이에요. 그 평등함 속에서 여러분들을 최고로 만들어 보겠다고요. 최고보다도, 최고라는 표현은 좀 그러네요. 최고라는 표현보다도 여러분들은 주식으로 성공했다라는 거 진짜 가능하게끔 만들어 드리겠다고요. 그 선두에 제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가능합니다. 충분히 가능해요. 이미 저도 벌어봤고요. 지금도 벌고 있고요. 저는 오늘 같은 시장에 이제 사야죠. 오늘은 사야죠. 저도 오늘은 샀어요. 저 이제 어지간하면 주식 잘 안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왜냐면은 전문가는요, 이 유사투자자문업을 운영하는 전문가는요, 이 종목들이 회원들하고 겹치는 건 상관없는데 뭐 우리가 먼저 사놓고 추천을 하거나 이런 건 다 불법이에요. 그 금감원의 어떤 금융감독 그 법에 다 정해져 있는 게 있어요. 우리도 매매를 하려면 이 증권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요, 그 다 정해진 그 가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거 신경 쓰기 싫어서 주식을 안 했어요. 작년에 신한지주 한번 매수했었습니다. 그것도 회원님들 다 매수시키고 나서. 근데 저는 또 성질이 못 가져가는 성격이어가지고 그냥 얼마 안 먹고 매도했어요. 근데 제가 분명히 최근부터 말씀드렸죠. 역대급의 기회가 온다. 이건 저도 사야죠. 아니 돈이 보이는데 왜 안 사요? 저도 사야죠. 저 오늘 샀어요.
큰 걸로 좀 이렇게 샀습니다. 저도 샀어요. 내일 또 빠지면 아침에 저 또 살 거예요. 더 살 거 있어요. 살 거 많습니다, 지금. 시장이 하락하면 패닉장이 오면은 패닉 리스트에 맞게끔 매수만 진행하면 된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아직도 이때 팔걸 뒤 일만 보면서 후회하고 계세요. 그렇게 하시면 분 돈 못 벌어요. 죄송하지만. 응? 돈 못 법니다. 앞으로를 봐야죠. 이런 그림이 나타났을 때 반등 나올 것만 생각하고 들어가야죠. 내일 아침에 충격 한 번 더 올 거예요. 반등하면 내일 아침에 쏟아집니다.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시장에 충격을 줄 거예요. 물론 오늘 미국장이 어떻게 마감되냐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지금 시간외로도 전체적으로 많이 빠지거든요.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시장에 충격을 줄 겁니다. 그렇게 충격이 오고 난 뒤에 어떤 식의 마무리가 되는지 지켜보세요. 저는 지금부터는 매수라고 봅니다. 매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매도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매수가 맞다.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잘 되신 분들은 시장에 의한 공짜 수익을 얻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똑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목표가가 예를 들어 6만원이라고 쳐볼게요. 목표가가 6만원인데 4만원에 산 사람은 몇 퍼센트 수익률입니까? 50%의 수익률입니다. 근데 지금 시장 때문에 빠져서 25,000원에 샀다라고 쳐볼게요. 두 배하고도 40%가 더 나옵니다. 총 140%, 수익률은 140%예요. 더블하고 40%가 더 붙어서 6만원이 갑니다. 근데 기존의 value가 이만큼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데 최근에 시장이 잘 버틸 때는 이 정도 가격대였다가 시장이 두들겨 맞아서 이 정도 가격까지 왔어. 근데 얘는 목표가가 그대로 6만원 유지가 돼. 왜? 실적이 되니까. 그러면 50% 먹을 거를 140%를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하락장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들이대라 들이대라, 지금부터는 들이대라 들이대라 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HK이노엔 이런 종목처럼 테마주 뭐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테마주 안 해도 됩니다. 뭐 중소형주 가지고 대박 내야 된다? 그런 거 안 해도 돼요. 시가총액 다 1조 이상으로만 매매합니다. 직장인들 다 돼요. 초보자 다 돼요. 다 됩니다. 누구나 돼요. 누구나. 공평해야죠. 그런 세계로 오실 분들은요, 좀 단타수장한테 오셔서 한번 같이 좀 진짜 뭔가 꿈을 좀 이뤄봤으면 좋겠어요. 자꾸 이상한 거 터무니없는 거 쫓지 마시고 제발. 아시겠죠? 자, 신규 추천주 SBS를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SBS는요, 3분기 실적도 상향 조정됐어요. 3분기 실적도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실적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올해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작년 대비해가지고 지금 2배 이상 2.5배 정도의 영업이익을 전망하고 있어요. value가 확실히 이제 한층 더 높아진 상황이죠. 최근에 보시면 SBS 미디어 홀딩스도 오늘 급등 한번 나왔었죠. SBS 콘텐츠 허브도 오늘 급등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이 미디어 엔터 쪽 굉장히 세요. JYP 엔터도 오늘 좀 잘 버틴 편이에요. 이 정도면 저점을 더 들어 올렸잖아요. YG 엔터 볼까요? 저점을 더 들어 올리고 있잖아요. 그죠?
SM 더 들어 올리고 있어요. 미디어 엔터 쪽이 지금 가장 강해요. 근데 미디어 엔터가 단순하게 테마로만 보는 게 아니고 이제는 미디어 엔터가 글로벌적으로 지금 엄청나게 뻗어나가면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K 콘텐츠, K 엔터, K-팝, K 미디어, 이게 더 이상 과거에 그냥 단순하게 그렇게 봐야 되는 규모가 아니에요. 근데 물론 엔터주들, 저는 JYP 엔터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유튜브 무료로도 JYP 엔터 소개시켜드렸어요. 41,500원부터. 오늘 좀 올려왔다 빠졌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SBS도 봐도 될 것 같아요. 크게 급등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락장에 기관, 금투, 투신, 보험, 연기금, 사모펀드 다 주워 담고 있습니다. 사야 되겠죠? 그죠? 이런 종목 가져가야 되겠죠? JYP 지금도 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지금 외인 기관들도 약간 테마성 종목들이 뛰어는 타고 있는데 그럼에도 실적도 뒷받침되고 있는 이런 종목 매수해볼 만합니다. 55,000원 밑에 내일 아침에 시가 밑에 잠깐 빠지면 주워 담으세요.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손절은 한 7, 8% 정도만 잡고 대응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락장이 이제 더 이상 그렇게 깊게 나올 것 같지는 않으니까 내일 아침엔 충격은 좀 줍니다. 그것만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많이 좀 힘드셨을 텐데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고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 지금부터 신나야 돼요. 야, 6만원에 팔 수 있는 종목인데 내가 그 4만원에 보고 있던 거였는데 와, 25,000원까지 빠졌네? 3만원까지 빠졌네? 이렇게 지금 침 흘려야 될 때예요. 아시겠죠? 그런 종목들로 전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010-2291-2353 성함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